경제적 자유로 가는 최소한의 습관, 하루 십 분 돈 공부의 김경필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자수성가형 부자들의 돈 관리 공통점은 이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버튼까지 꾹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인터넷에 보면 수저 계급론이라는 게 있죠. 흑수저부터 금수저 그리고 플래티넘, 다이아몬드 수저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계급이 존재한다고 하는데, 아마 이런 것들은 음, 금수저로 태어난 사람은 뭐 도저히 당할 재간이 없다라는 자조 섞인 유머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오백 대 부자를 기준으로 국가별로 상속형 부자가 많은지 자수성가형 부자가 많은지에 대한 비율을 보여주는 자료가 있었는데요. 아, 우리나라는 음, 상속형 부자가 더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오백 대 부자라고 하면 뭐 어마어마한 재벌인데, 이런 재벌급 엄청난 부자들 중에는 상속형 부자가 육십사 퍼센트다. 아, 역시 뭐 상속형 부자가 더 많다라는 거죠. 그런데 거꾸로 이야기하면 이런 큰 부자들 가운데서도 열 명 중 네 명은 자수성가형 부자다라는 뜻이 됩니다. 아마 부자의 기준은 이렇게 큰 부자서부터 뭐 다양한 기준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런 부자의 기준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현실적으로 돌아와서 일반적인 사람들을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그 사람들이 일반적인 우리 직장인이나 이런 사람들이 기준으로 하는 부자는 내용이 좀 다르죠. 그런 부자들의 기준은 결국 은퇴 이후에 현재 생활을 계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는 사람, 다시 말해서 소득이 상실되더라도 현재 만족스러운 생활 수준을 죽을 때까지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우리는 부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아마 이것이 현실적인 음, 어떻게 보면 목표로 삼아야 될 부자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부자의 기준은 월급쟁이 부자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데, 어느 정도의 자산이 있으면 음, 이것이 달성이 되는 걸까? 뭐 사람마다 생각하는 건 다 다를 수 있겠지만 과거 십 년 전만, 지금 이천 년대 초반만 하더라도 어, 십억 또는 이십억만 있어도 큰 부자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자산 가격, 특히 주택 가격이 많이 올라가면서 요즘은 월급쟁이 부자라고 하면 자산 삼십억 정도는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 아마 거의 일반적인 생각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이런 자산 삼십억을 월급쟁이로서 일반적으로 달성한 사람들은 주변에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사람들의 공통점, 그런 특징들은 무엇일까 하는 것을 오늘 알아볼 텐데요. 자, 이천 년대 이후에 가구소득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비약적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아마 인플레이션의 효과가 소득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겠죠.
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을 보면 오 분위 소득, 다시 말해서 오 분위 가구 소득 같은 경우는 구백사십이만 원. 대한민국의 지금 가구 수가 한 이천백만 가구 정도 되는데 오 분위라고 한다면 사백만 가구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상위 이십 퍼센트의 사백만 가구의 가구 소득이 지금 현재 평균이 구백사십이만 원이다, 이런 뜻이죠. 자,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이 될 수 있는데 이거는 뭐 사백만 가구가 뭐 모두 구백사십이만 원이라는 뜻은 아니고 사백만 가구의 소득을 에버리지를 하면은 구백사십이만 원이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실제는 사백만 가구 모두 구백사십이만 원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자, 이거를 한번 우리가 유추해 보면 그러면 상위 십 퍼센트인 이백만 가구는 뭐 당연히 천만 원을 훌쩍 넘어갈 거고요. 상위 오 퍼센트, 그러니까 한 백만 가구 정도는 아마 아, 가볍게 월소득 이천만 원이 될 거다라는 생각은 우리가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만큼 소득이 증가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월급쟁이 부자, 다 지금 기준으로 삼십억 정도 되는 부자들은 앞으로도 뭐 많이 나타날 거라고 보고, 어, 지금도 굉장히 많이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어, 같습니다. 제가 지난 십삼 년 동안 개인 세미나를 해왔는데요. 어, 그동안에 한 거의 오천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왔다 갔고, 어, 이 년 전부터는 사이다 경제와 더불어서 오늘부터 내 월급과 친해지기로 했다라는 세미나를 매월 무료로, 어, 한 달에 한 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지난 십삼 년 동안 제가 만났던, 음, 분들이 약 팔백 명 정도, 그리고 그분들을 멘토링하고 상담을 했었는데요. 어, 이런 과정 중에 보면 소득이 굉장히 높은 사람도 있고 낮은 사람도 있지만 거의 팔십 퍼센트는 일반적인 직장인 부부 또는 직장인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 중에 정말 월급쟁이 부자가, 아, 되어가고 있는 사람, 예, 정말 이미 월급쟁이 부자인 사람도 만났지만 또 그런 분들도 많이 만나봤거든요. 자, 그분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무엇일까? 많은 분들이 얘기합니다. 그래서 자수성가형 부자들의 공통점이 뭔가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게 되는데 그 공통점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내 돈을 공금처럼 관리한다 라는 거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제가 깨달은 바입니다. 제가 깨달은 바인데, 에, 내 돈이지만 공금처럼 관리를 한다는 게 도대체 무슨 이야기냐? 그런데 공금처럼 관리를 합니다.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이런 자수성가형 부자들의 마인드는요, 현재의 나와 미래의 나를 구분한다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다 내 돈이란 생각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래의 나에게 돈 관리를 위임받아서 돈 관리를 하는 것 같은 느낌으로 돈 관리를 한다. 자, 여러분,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혹시 그 퇴직금 중간 정산하신 분들 많이 보셨죠? 제가 상담과 멘토링을 하면서 많이 느낀 거는 회사를 이직하게 되면 거의 백 퍼센트 퇴직금을 중간 정산합니다. 아, 퇴직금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의 돈이냐? 사실은 퇴직금은 지금의 나의 돈이 아니죠. 퇴직금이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보험금이거든요. 퇴직이라고 하는 이벤트, 퇴직이라고 하는 사건을 당한 사람에게 주는 보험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미래의 나, 아, 내가 만약에 육십 세에 은퇴한다면 육십 세의 경제적 능력을 상실한 미래의 내, 아, 나한테 주어질 돈인데 퇴직금 중간 정산을 한다는 것은 현재 나, 내가 미래의 나의 돈을 에, 사실은 뺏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에, 돈 관리를 잘하는 자수성가형 부자들은 현재의 나와 미래의 나를 구분해서 생각한다는 겁니다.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음, 공금의 성격을 갖고 있는데 내가 필요치도 않은 물건을 마음대로 충동 구매를 하는 것을 습관적으로 한다? 어, 이것은 말도 안 되는 이야기다라는 거죠. 그리고 내 집 마련과 노후 준비를 소홀히 한다면 그것은 미래의 나에 대한 어떻게 보면 책임을 다하지 못하는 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내 돈을 공금처럼 관리한다는 것은 이런 개념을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내 돈이지만 내 마음대로 못하게 하는 시스템을 갖추는 것. 그것이 이 돈 관리를 제대로 하는 월급쟁이 부자들의 공통적인 특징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월급을 받는, 받는, 어, 받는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늘 말로는, 입으로는 아, 내가 뭐 직장생활 언제까지 할 수 있을지 내가 어떻게 아느냐라고 하지만 그분들의 머릿속엔 어떤 생각이 들어있냐면 내가 지금 받는 월급이라는 것은 한동안 끊임없이 계속될 거라는 생각을 갖고 있죠. 이것을 우리가 생각의 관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일반적으로 직장인들의 근속연수 평균은 우리나라가 이십이 년, 이십이 점 팔 년 정도라고 합니다. 아, 물론 뭐 이직을 한다라고 하면 뭐 조금 더 경제활동을 할 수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성공적인 직장 생활을 한다 하더라도 삼십 년 이상 경제활동을 한다는 거, 직장 생활을 한다는 거 쉽지 않죠. 그래서 평균 직장인들의 에, 근속연수를 감안해 봤을 때 월급이라는 것은 이백칠십 번 받으면 끝나는 거다.
라는 겁니다. 자, 이백칠십 번 받으면 끝나는 월급인데 지금 여러분들은 이미 또 이백칠십 번 중에 여러 번을 받으셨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영원히 영속적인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직장 생활을 하면서 월급쟁이 부자로 가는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은 일단 처음에 돈 모으기를 잘했다는 것인데, 도대체 어떤 마인드로 돈 모으기를 했느냐라고 본다면 어떤 마인드로 돈 관리를 했느냐, 그 중심에는 내 돈이지만 내 맘대로 쓰지 못하게 하는 공금처럼 관리하는 마인드가 있었다라는 거죠. 제가 그 뱅크샐러드라고 하는 앱이 처음에 나왔을 때 뭐 자문도 좀 하고 거기에 저널로 글도 좀 싣기로 하고 싣기도 하고, 그리고 제 두 번째 책인 잘 모이는 공식에 이 뱅크샐러드 앱을 소개하기도 했었는데, 뱅크샐러드 앱은 의 광고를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돈 관리의 핵심이라고 하는 것은 나로부터 내 돈을 지켜줘 라고 하는 광고 문구에서 보는 것처럼 결국은 내 돈을 관리하는 것을 방해하는 가장 큰 적은 바로 나 자신이다 라는 거죠. 자, 이것도 역시 그 뱅크샐러드의 광고인데요. 미래의 당신이 제발 멈춰달래요 라고 하는 어, 이 문구가 있습니다. 어, 이번 달 예산 삼십이만 원 초과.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돈 관리를 잘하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마인드가 뭔지를 보여주는 거죠. 결국 현재의 나와 미래의 나에게 공동, 공통적으로 사용돼야 될 공금을 내가 지금 위임받아서 어, 관리하고 있다는 의식입니다. 그래서 내 돈의 최대의 적은 바로 나 자신이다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어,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